이쪽 길로 들어와서 주변에는 비닐하우스 쫙 있고요. 그 다음에 쫙 이쪽이 이제 경매 진행되는 물건입니다. 현재 상태로 봤을 때 밑에 바닥을 보시게 되면은 천이 있고 뭐 점용 허가를 받든지 해서 이렇게 뭐 다리로 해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좀 앞쪽으로 나와서 보게 되면 이쪽이 제가 차를 가지고 들어온 곳이고요. 저쪽이 문산에 있는 새롭게 지은 아파트들입니다. 이쪽이 정면 쪽으로 보이는 데가 아마 문산역이 될 거고요. 문산역이요. 자, 이쪽으로 쭉 갑니다. 괜찮은 것 같은데요. 제가 봤을 때는 물건이. 자, 이쪽 보시게 되면 약간의 폐가라기보다는 좀 약간 안 쓰는 곳, 저런 창고 같은 데가 있고, 자, 저쪽에 제가 타고 온 차가 있고요. 이쪽을 통해서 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이쪽을 통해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앞에 고양이가 보고 도망을 가고 있고요. 뒤에도 있는 것 같고, 감독관실? 사무실, 감독감실. 아무도 안 사시는 것 같네.
아유, 여기 사람이 아무도 안 사시네요. 옛날에 축사로 썼나 본데. 공실입니다. 공실. 여기는 뭐 어떤 분이 계실지 모르겠고 측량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개인 사도 같고요. 여기는. 장독이 있는 거 보니까 사람은 사시는 것 같고, 나무들이 있습니다. 자, 이제 가볼까요? 자, 이쪽 보게 되면은 뭐 정자가 있고요. 끝에 나와서 둘레길 같은 그런 길이 있습니다. 보면은 우물도 있고, 아유, 물이 있는지는 잘 안 보이네요. 오목동 마을이라고 합니다. 조선시대 때 광주 안씨가 처음 들어와 마을이 형성되었다고 이렇게 나왔네요. 뭐 어려운 일 있으면 우물물이 혼탁해져서 나라에 재앙이 닥쳤을 때 뭐 알 수 있었다 이런 데입니다. 2024년 11월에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뭐 꾸준히 가지고서 계시면은 가격대도 괜찮을 것 같고 공기도 좋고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